캠핑카도 많고 쓰레기도 많고. 와, 야, 이런 차도 있어? 와, 요트 천국 클래스 달라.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쓰줍남입니다. 부산하면 바다의 도시인데 바다의 거의 뭐 해양 레포츠의 끝판왕이 바로 요트 아니겠습니까? 예, 여기는 이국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수영마을 요트 경기장입니다. 여기에는 쓰레기가 어떤 것이 있을지 제가 한번 줍도록 하겠습니다. 수줍 수줍.
쓰줍남.
제가 살짝 주차하면서 느낀 건데 주차장에 쓰레기가 <laughs> 장난 아니더라고요. 벌써요 쓰레기 나오죠? 아, 여기도 마스크가 나옵니다. 예, 아, 여기 보세요. 엄청납니다, 쓰레기. 예, 이런 거 제가 다 줘야 될 거 아닙니까? 맥도날드 형제들이. 와, 역시 요트 경기장은 클래스가 다르네요. 일반 동네에 나오는 담배각은 담배각이 아니다. 이게 진정한 담배각이다. 와, 보세요. 클래스 달라. 뱀이네. 페트병. 요트 경기장 안에는 이렇게 쉽게 이런 배들이 정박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도로에. 아, 또 여기 보면 어이구 씨, 물티슈. 어이구, 이거 보세요. 페트병 라벨이라든지 위에 이거 다 따로 벌리셔야 되는데 또 페트병. 우와 씨, 오는 것만 해도 뭔가 해외에 온 듯한 기분이에요. 여긴 또 영화 촬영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예, 지금 다 이거 세트장인가봐요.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많이 나올 수밖에 없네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주차가 누구나 와서 쉽게 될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쓰레기를 무단투기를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하는 거지. 이런 장갑을 또 작업을 하고 버렸나 봐요. 캠핑카도 많고 쓰레기도 많고 누군가 이렇게 막 파먹었어. 여기 이렇게 또 버려 놓으셨다? 똑딱이 똑딱이. 아직 요거 좀 살아있는 거 보니까 버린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이 쓰레기를. 요트 경기장도 온통 테이크아웃 커피잔밖에 없습니다. 파스. 요트 선수들이 붙였나? 이 뭐야? 아이스 껍질이네요. 야, 이런 차도 있어? 리무진도 갔다. 와우. 여러분, 여기는 리무진도 있어요. 와우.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예, 저 계속 찍고 있습니다. 쓰레기 어머니. 이거 다 주우신 겁니까?
예.
하루에 이렇게 얼마나 많은 양이 나오는 거예요? 안에는 없겠네, 쓰레기.
안에는 없어요.
한 번 갔다 오셨네요. 어머니한테 저 기부하는 걸로. 장난 아니다. 예.
갖고 있고 뭐 그래가 무슨 청소를 하노?
예. 아예 어머니 다 들어가 봐. 내가 할 게 없네.
아니 내 쓸게 내 쓸게.
근데 여기는 주로 어떤 쓰레기가 나옵니까, 어머니? 주웠던 것 중에 좀 특이한 쓰레기 같은 거 없어요?
아이 페트병 같은 그런 거 많이 나오지.
하루에 저만큼 나오는 거예요?
하루에 저거 나오지.
와, 그러니까 음식물이라든지 소주도 나오고 폭죽도 나오고, 아무래도 요트 하면서 사람들이 거기 안에서 호화로운 파티를 즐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 많이 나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부산 살면서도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 태풍이 온다고 이렇게 요트를 다 위로 옮겨놨어요. 이런 요트 하나 얼마 하려나? 와, 요트가 엄청나죠?
오늘 수영만 요트경기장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는데요. 나오는 쓰레기들은 거의 대부분의 테이크아웃 잔에 커피 잔이라든지 캔, 여러 음료수들이 많았습니다. 굳이 배 타고 안 나가도 정박해가지고 여기서 하루 묵을 수가 있어요. 뭐 숙박이라든지 이런 게 되기 때문에 파티하고 먹다 남은 쓰레기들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풍경은 대한민국 어디 가도 볼 수 없습니다. 예, 바로 이 부산에 와야 볼 수 있는 풍경. 나도 저거 언제 저거 하나 살 수 있겠나? 싸겠지 평생. 수줍하다가 아주 은인을 만나가지고 덕분에 다 버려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빈손으로 갑니다. 공수래 공수거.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아시죠? 여기가 바로 요트 경기장입니다.